저 이름은 권하은이고요. 저, 저 나이는 일곱 살이에요.
하은이 한글 배우는 거 재밌어요?
네.
왜 재미있어?
게임도 하는 것 같고 공부도 하는 것 같으니까 너무 재밌어요.
소중한글 추천해주고 싶어요?
음, 그러고 싶긴 해요.
누구한테 추- 추천해주고 싶어요?
유치원 친구들이요.
책 읽고 뭐 쓰고 하는 거 자신 있어?
네.
네, 저는 새롬 언어발달센터 센터장 김희연입니다. 저는 십오 년 동안 언어치료사 일을 해왔고요. 그리고 문해교육 전문가로 일해온 건 오 년 정도 되었습니다. 언어치료 같은 경우에는 범주가 워낙 커서 말더듬이라든지 발음에 어려움이 있다든지 발음이 부정확한 아이라든지 그런 아이들도 다 언어치료를 받습니다. 근데 저희가 제일 많이 받는 아이들은 말이 느린 아이들, 보통 언어 지연으로 보이는 아이들을 치료하는 것이 제일 많습니다. 아이가 그 나이에 나와야 되는 언어 이해나 표현들이 있는데요. 어머님이나 뭐 아버님들은 잘 모르기 때문에 아이한테 필요 이상의 것을 요구한다든지 연령에 맞지 않는 잘못된 정보들을 아이한테 가르쳐서 아이들이 혼란스러워하거나 발달적인 상황에서 봤을 때 적절하지 않은 방향으로 갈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전문가가 접근을 해서 가이드라인을 제시를 해드리고 가이드라인에 따라서 아이한테 적절하게 언어 자극을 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셀시라고 해서 영유아 언어 진단검사가 있어요. 부모님이 체크하시는 거거든요. 이 아이가 잘하는 거나 못하는 것들을 체크를 해서 평가를 하면 이 아이의 개월수가 나와요. 뭐 삼십이 개월이다 이렇게 개월수가 나오면 아이의 실제 연령하고 비교를 해서 육 개월 이상 지연이 되면 그때는 언어치료를 권고하고요. 그 체크리스트가 복잡하지 않고요. 어머님들이 그냥 간단하게 체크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편하게 집에서도 하실 수 있습니다. 아이가 한글 습득을 못하는 것을 단순히 아이가 열심히 하지 않고 집중하지 않아서 아이가 공부를 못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특히 난독증이라든지 한글에 어려움을 보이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뇌신경학적인 문제로 인해서 안 따라주는 것이기 때문에 이거는 아이를 탓할 것이 전혀 아니고요. 아이가 한글 습득을 쉽게 할 수 있도록 옆에서 보조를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거에는 통문자 교육으로 해서 의미중심 교육이 많이 이루어졌는데요. 아이들이 글자를 분리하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글자가 이게 무슨 글자인지, 뭐 예를 들어서 사자의 사나 사슴의 사가 같다는 거를 전혀 인지하지 못합니다. 파닉스는 우리 모음과 자음이 어떻게 소리가 내고 이 소리와 글자를 매칭시키는 것인데요. 기역은 그 소리가 나고 니은은 느 소리가 나고 이런 모음과 자음이 글자와 소리를 매칭시키는 것을 알게 해주는 것입니다. 힙 해보자. 힙, 힙.
히, P? 아니, P?
오, 정답.
의미중심 교육을 했을 때 어려워하는 아이들, 글자가 분리가 안 되고 통문자를 그냥 그림으로 받아들여서 소리로 접근하지 못하는 아이들에게는 파닉스로 낱자로 접근을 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소중한글 같은 경우에는 자칫하면 글자만 나열해서 재미없어질 수 있는 그런 학습을 게임을 통해서 접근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훨씬 흥미로워하고 지루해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한글한다고 공부한다고 생각하지 않고
엄마 이거 재밌어.
재밌어.
아, 게임하는구나, 게임하면서 너무 재밌어 라고 얘기를 하면서 적극적으로 수업을 진행을 하기 때문에 안 하려고 막 억지로 어머님들이 막 끌어가지고 하지 않아도 되고요. 아이 혼자서도 스스로 학습을 할 수 있어서 어머님은 아이한테 태블릿 쥐어주고 설거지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개인 시간을 갖는다든지 하는 용도로 활용도 할 수 있어서 굉장히 어머님들한테도 좋은 애플리케이션입니다. 소리로 아이들한테 한글을 접근했을 때 어떻게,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될지 난감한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소중한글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 선생님이 아이에게 맞는 프로그램을 적절하게 제공해주고 있는데요. 전문가가 보기에도 이 교육이 효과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코로나가 확산되면서 집에서 있게 되는 시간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집에서 아이한테 적절하게 교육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부모님들이 많으실 텐데요. 소중한글은 부모님들도 쉽게 편하게 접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고민할 필요도 없이 소중한글에서 제시하는 커리큘럼대로 따라서 하시면 집에서도 무료한 시간을 보낼 게 아니라 재밌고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한글 학습을 시작하는 오 세, 육 세, 칠 세 아이들한테 활용하기가 좋아서 추천드리고 싶고요. 소리 음운 인식을 헷갈려하는 초등학생 저학년 아이들에게 적극 추천하고 싶습니다.